뒤에서
저기, 저기, 죄송.
아니, 지금 잠깐만. 저러고 지금 여태까지 있었던 겁니까?
잠깐만.
아니 계속 저 무거운 거 계속 들고 계셨던 겁니다.
아, 그, 됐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됐습니다. 아, 아니 이런 거 못했습니다. 아, 예.
문 저기 뭐야, 문 닫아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아, 우리 우리 이분들은 안 받겠습니다.
아니, 아니, 난 또 뭐라고요?
예? 아니, 대단한 건 줄 알았습니다.
소품 달라길래. 아, 문 좀 열어주세요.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오프닝의 테마가 뭐였습니까?
투사부일체 그런 장면이 있어서 그 한 장면을 잠깐 보여준 것이요.
어.
대단하십니다.
중요한 건 준비를 안 해오고 뒤에 있는 소품만 이용했다는 것이죠.
아니, 역시
KBS 니주. 아니.
니주, 니주, 니주란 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니주?
받침대.
어?
니주, 노현정 아나운서.
그거 니주.
니주는 일본어의 잔재입니다.
아, 쓰면 안 되지요.
네.
아, 그렇습니까?
아, 니주를 우리말로 한다면 덧마루라고 하오.
아, 오늘 큰 벽에. 야, 정답 그대로 나오고.
오, 아니,
삼십육, 네?
덧마루까지 하시고.
삼십육 사이즈 뭐 이런 그렇게 해서 삼십육 덧마루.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가 니주를 어. 갖다 놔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덧마루를 갖다 놔라.
덧마루를 갖다
어허, 야, 오늘 노현정 큰일 났어.
자, 오늘 덧마루 참 좋은
강정만 났습니다.
좋은 말입니다.
우리말 배워봤습니다.
아, 덧마루.
상상플러스. 자, 여기서 정리하죠.
자, 정운택
자, 그럼 심하게 합시다.
아, 어, 절대 써서는 안 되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노현정 아나운서 모두들 좀 인사 한 번만 해주십시오.
아, 진짜 우리 김상중 씨.
네, 노현정 아나운서입니다.
예.
우리 상상 플러스의 꽃입니다.
아, 그러고 보니, 아, 진짜 네 분 다 외롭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야. 아니 여러분, 그렇게 말로만 듣다 우리 노현정 아나운서 직접 보니까 음.
어.
물론 실망하셨지요. <laughs> 어떻습니까?
우리 큰형님부터.
우리 상상 플러스의 꽃 느낌을 좀 한마디씩 좀 부탁드립니다.
아, 음, 사실 이 저는 상상 플러스를 굉장히 이 지대 관심을 갖고 아주 무탁하게 본 방송이었어. 이 여느 프로와는 달리 휘뚜루마뚜루하는 방송도 아니고
아니,
이게 그렇다고 그래서 어깃장을 부리는 프로도 아니고.
아니 이분 이 프로 제작하신 분 같아요.
저희 국장님인 줄 알았어요.
예. 그래서 상당히 흥미롭게 봤는데 오늘 이렇게 와서 우리 저 고현정 아나 아니 죄송합니다.
예.
아, 노현정 아나운서를 실제로 보니까 역시 아, 상상했던 대로 정말 그 내 머릿속에 상상 플러스가 아주 넘치는 아, 그런 용모를 가진 아나운서.
네.
그래서 기분이 좋습니다.
성품 또한 굉장히 그 차분한 아주 좋은 그런 아낙네입니다.
예.
안 왔네.
네.
아, 진짜로 참 여기 와서 실제로 보니까 너무나 놀랬어.
아, 왜 놀랬어?
어, 무슨 뜻입니까?
화면이 더 낫어. <laughs> 솔직한 심정이요.
정웅이, 정웅인 씨, 역시 정웅인 씨.
우리 정훈 씨가 단점이 하나 있다면 거짓말을 못하고.
솔직히. 오호. 우리 저 정운택 씨 어떻습니까?
많은 애드립을 생각해봤는데 그다지 적당한 애드립이 생각이 안 납니다. 앞에서 좋은 말씀을 많이 해줘버리는 바람에 맨 끝에 앉아있지 않습니까?
아,
음, 알겠습니다.
뒷북 칠 수 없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방송을 진행하면서 녹화를 하면서 정운택 씨 별로 신경 안 써도 섭섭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없느니 하고 진행하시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그들의 활약을 기대하지 않을 수 없다. 투사부일체 사인방에게 궁금한 모든 것 스타 댓글. 잠시 후 엉뚱한 네 남자의 숨겨진 모습이 공개됩니다.
먼저 닉네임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이건 우리 변광태 씨가.
너무 머리 아파 이런 단어들. 닉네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 년 만에 재회. 아, 그리고 닉네임이 또 하나 있습니다. 어쩌다 막 고친 그대.
아, 계획을 세운 게 아니라 여기저기 그냥 먹고 싶.
어.
어쩌다 마주친 그대가 아니라 어쩌다 막 고친 그대.
좋았어. 응, 좋았어.
아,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노현정 아나운서는 아직 막 고치진 않았죠? 어디 가까이 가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대단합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냥 화장을 떡칠한 것 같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쩌다 막 고친 그대가 캐스팅 실패. 두 가지 질문 올려주셨는데 정트리오와 큰형님 오 년 만에 새 영화로 다시 뭉쳤습니다. 그동안, 그동안 달라진 점도 많은데 에, 가장 많이 변한 사람이 있다면 누구, 누굴 것 같습니까?
아, 일 편에 비해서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김상중 선배님께서, 아, 김대감님께서 좀 많이 변하신 거예요.
아,
일 편 때는 그 저희가 한 번도 마주치지를 못했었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쩌다 그냥 네?
근데 이 편에서 만나셨을 때는 많이 어두워지셨습니다.
음.
<laughs> 왠지 모르게 많이 어두.
아니, 밝아져도 시원찮은 판에.
뭐가 어두워졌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촬영장에서 임할 때 지금처럼 말씀을 하시는 굉장히 강합니다.
예. 김상중 씨 말하면 그 코미디에 민감하고 어떤 그 연구를 많이 연구를 많이 하기 때문에 코미디의 그 줄기세포라고
네, 그렇습니다.
어, 어 위험하다.
얘기할 수 있겠죠.
위험합니다.
예.
그건 지금 시대적으로 약간 위험합니다.
우리 김대감님께서는 대단한 기대감, 기대감 중에 한 대감입니다.
아마
아니, 일단 지르고 정리합니다.
기대감 대감? 기대감 중에 대감?
얘는 저 아니
한 가지 좀 부탁해도 되겠소?
어, 예, 예.
너무나 웃겨서 웃고는 싶은데 내가 조금 이, 아, 개, 개인적인 신변 관리를 깜빡하고 왔소이다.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좀 갔다 와도 되겠소?
화장실.
아, 속이
잠깐만요.
아니 뭐 큰 거는 아닌데 이게 웃고는 싶은데
아, 자꾸 울리 울리니까.
아, 울리지.
아, 그 울림에 의해서
아, 자꾸 이게 막
웃으면 큰일 나지요.
아, 네.
아니 진짜 갔어, 진짜.
그래서 지금
아, 이게 잠깐만요. 이게 진짜입니까?
연기입니까, 진짜입니까?
아유, 아유 진짜요.
진짜 어려워.
진짜 이거요.
잠깐 스톱하시오.
진짜 어려워.
아닙니다, 아닙니다. 갔다 오시.
스톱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좀 이미 진행이 됐기 때문에 그럼 빨리 다녀오십시오.
아,
다녀오십시오.
빨리 다녀오세요. 자연스럽게. 예.
다녀와도 되겠소?
자연스럽게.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잠깐 저희는 계속 진행을 하고 있겠습니다.
아, 아,
그렇지만 저희는 시간을 재겠습니다.
아,
예.
예.
설상 좀 내가 조금 이렇게
예. 저기 조심하셔야 되는 건 물 내릴 때 마이크를 잡는 겁니다.
아, 정말 죄송하고 내 깜빡하고 왔소이다.
네,
예, 예.
형님 다녀오십시오.
다녀오십시오. 자, 그래서 자, 다녀오십시오.
아, 오셨어.
아, 저희가 지금 <laughs> 저기 왜 갑자기 정준호 씨
아,
저희가 지금
호투를 하십니다. 아, 오셨어.
아 정말 미안하오. 이,
아닙니다. 십 분 동안 아무 말도 안 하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워낙 오래 참았다가 이 일을 보다 보니까 이 줄기를 자르느라고 아주 힘이 들었어.
오, 줄기.
아, 줄?
위험한 단어들이.
아,
예.
어, 아, 오늘 아주 복병이십니다. 그 혹시 김대감님 방송 보시면서 저랑 우리 탁대감 참 바보 같다는 생각하셨겠습니다.
아, 많이 했어.
야, 오늘 큰일 났습니다.
어허, 이게 참 저는 말입니다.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졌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차라리 이걸 안 하면은 그 뭐 그러려니 하지만 계속 이게 꼴찜하고 막 이러니까 이미지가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사실 저는 이 올데니
원래 안 좋았어.
예,
하면서 어, 제 전화 안 받는 분들 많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정대감은 말입니다.
정대감도 아마 방송 나간 이후로 타격이 컸을 텐데.
저희들은 쭉 해와서 지금까지 이미지가 안 좋아졌지만 정대감은 한 방에 이미지가 안 좋아졌습니다.
저도 어수선한 신대감 때문에
음.
정대감을 정확히 해주십시오. 네 명입니다.
아하.
어.
아, 그렇군요.
정트리오, 정트리오입니다.
여기도 한 분 계시고.
저는 정도령이라고.
어, 네 명이네요.
어쨌든 어수선한 신대감 때문에 제가 며칠 고생했어. 그때 방송 나가고.
음.
그 이후로 외국에서 전화 한 통 왔어.
어, 외국에서 말입니까?
신현준 씨 고모라는 사람이 전화가 왔어.
어허, 저런 저런 저런.
오.
외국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소.
그랬어요.
우리 애가 모자란 게 많소만 그래도 사랑으로 덮어달라고 전화가
아,
오.
왔어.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랬어. 그럴 수 없다고 그랬어.
어, 그래도 그 가족이 직접 전화를 하셨는데 어떻게 그 좀 사랑으로 덮어주지?
직접 전화가 오셨어. 내가 어지간하면 그렇게 해주려고 그랬는데 콜렉트 콜로 왔어.
어허.
자, 수신자 부담 전화로 왔.
수신자 부담으로 왔어.
저런 저런.
어.
대단하십니다. 자, 그럼 또 형, 우리 정형돈 씨가 닉네임.
닉네임 한 분은 투사부일체 주연 배우 김상궁. 어. 예, 아유 뭐.
아, 이게 사실 기역과 니, 지읒의 차이 아닙니까?
아, 그래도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 상궁이라는 이름이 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아,
오.
저는 그 과거 고등학교 다닐 때 이 여학생들끼리 이렇게 그 뭐라고 그럽니까? 펜팔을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럼 보통 우리가 그때 당시에는 이름 끝에다가 훈, 호, 택,
아. 돈?
돈은 좀 그렇고 뭐 인,
택은 약간 택배 같습니다.
인.
인.
재, 나는 중이요.
제.
어.
아하.
어떤 이름에 대한 그런 닉네임이었습니다. 또, 또 하나의 닉네임이 있죠.
또 한 분의 닉네임입니다. 왕 눈곱 낀 형님.
눈꺼이 뭐
아, 이번에는 한 분이 질문해 주셨네요. 투사부일체 주연 배우 김상궁님께서. 우리 정준호 대감이 얼마 전부터 호텔 사업을 하고 있다고.
호텔 호텔리어십니까? 갑자기 호텔.
삼 년 됐어.
아, 그러면 처음에 그 여인숙부터 계속 이렇게 해오신 겁니까?
제가 삼 년 전에 하와이에 있는 호텔을 하나 인수했어.
오.
그래서
아니, 어떻게 인수했습니까?
아,
파주에 있는 하와이 호텔이요.
아니, 하와이 호텔은 되게 많은데요.
하와이, 하와이,
아, 파주인 하와이요.
강남에도 있고 저기 응암동에도 응암동에도 하나 있습니다.
저 압니다. 거기 좋은 비디오 많더군요. 그 비디오 좋은 거 많습니다.
그리고 무인호텔 아닙니까 거기?
하와이 와이키키에 있어.
오!
와이키키.
아, 정말 하와이.
부곡 하와이 말고 하와이 맞습니다.
오.
하와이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호텔을 인수한 다음에 이 호텔이 영화배우 정준호 씨가 하는 호텔이라고 소문이 났지 않겠소?
그렇지요.
어, 그렇죠.
그래서 뭔가 획기적으로 호텔을 바꿔볼까 해서 스타들 룸을 또 만들었어.
음흠.
스타들룸.
아, 그 룸에 스타들이 하나씩 들어가 있는 겁니까?
스타 룸을 딴 이름을 하나씩 만들었어.
아, 이름을 딴 룸.
오, 이름을 딴.
그래서 장동건 룸, 안재욱 룸, 차인표 룸, 정준호 룸, 신현준 룸까지 해서 여섯 개를 만들었어.
어허. 어. 어.
저런 저런.
저런 저런.
나머지 다섯 방은 지금까지 불티나게 나가고 있어.
어.
그러면 총 방이 열한 개요?
여섯 개 중에 다섯 개는 불티나게 나가는데 신현준 방은 아직 한 번도 예약이 없어.
어허.
한 번도 예약이 없어.
참 큰일입니다. 신현준 방.
큰일입니다.
예. 어쨌든 말입니다.
그리고 짠돌이 누구? 혹시 김대감이 봤을 때 이 네 분 중에 아,
이 네 분.
짠돌이가 있습니까?
짠돌이가 있습니까?
이분들 중에서. 분명히 있죠.
짠돌이라 그러면 잘 얘기를 안 할 것 같고 검소하고.
짠돌이, 우리는 짠돌이가 없어.
짠돌이가 없습니까?
우리는 현장에서도 다 더치페이요.
어?
더 더치페이.
출염이요.
더치페이 말고
출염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하,
요거 좋은데.
출염.
출염.
요거 잡아주십시오.
어떻게 해요?
자, 잡아주시오.
네, 추렴해서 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출염, 출염. 출염, 각자 출염한다.
순 우리말입니다. 각자?
그렇죠.
아, 주연 배우가 네 명이잖소.
돈을 걷다.
그렇지요.
김상중, 정웅인, 정준호, 한효주.
어?
네 명이잖소. 그래서 늘 현장에서 보면은 배우들이 많다 보니까 회식하는 빈도가 많소.
어허.
하루는 김상중, 하루는 정웅인, 하루는 한효주, 하루는 정준호 이렇게 해서
하루는 정웅인.
아, 그러면
네 명이 늘 회식을 했지 않소?
그날 계산하신 날은 정준호 씨는 꼽사리, 꼽사리 맞습니다.
아니.
아, 자꾸 나 왜 그런 말이 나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루는 한식, 하루는 중식, 하루는 또 일식, 또 하루는 퓨전으로 이렇게 또
음. 어허. 어허.
야,
우리가
그러면 이렇게 저분은 매니저요.
확실히 이분들 말입니다. 아니, 역시 정, 우리 저 정준호 씨는 배우뿐만 아니라 스텝을 챙기는 마음.
<laughs>
요즘 디엔에이라는 말이 뉴스에서 많이 나오지 않소?
많이 나오지요.
우리 정운택 씨 닉네임 좀 한번 물어보시오.
아, 닉네임이
디엔에이죠.
D, 대가리의 약자입니다.
N은
엔에이, 나라는 뜻이지요.
아하, 실패했어.
A? D N A 아닙니까? 이거 끝까지 가야 됩니다. 저는 다 편집입니다.
뭘 해도 안 되는군요, 제 양반.
와이프는 이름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지금 말문 연 김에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마디 하시죠.
잊어서.
아직, 아직 소개를 안 하신 분 계시니까.
아, 잊어서.
그러니까 아직,
예.
아, 미안하오.
아직 지금까지는 말입니다. 한 말씀도 없으셨습니다. 정운택 씨, 왜 이렇게 소심하시고 무슨 말을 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차분하십니다.
자, 오늘 첫 마디 하십니다.
뭘로 할까요?
아직까지 한 말씀도 없으십니다.
아직도, 아직도 한 말씀도 안 하시는 우리 정운택 씨.
어, 자, 제가 또 질문을 댓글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닉네임 Santa Claus is coming out. 그 저 노래 제목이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아, 원제가
Coming Town.
어.
Coming Town.
그렇죠.
음, Santa Claus is coming town.
Santa Claus is coming to
그렇죠. To town.
To town이죠.
town.
To, to가 빠졌네.
예, 아하, 깜짝 놀랐습니다.
To. To town.
어, 원 발음으로 좀 해주시겠습니다.
Coming to town.
가장 발음이 좀 잘 되는 분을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뉴요커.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저기 <laughs> 죄송합니다만 소율이랑 영어하는 수준이 비슷합니다.
빨리요.
예. 하와이에 그 주로 이 사업차 왔다 갔다 하시는 분
아, 하와이 이제는.
기대됩니다.
기대됩니다.
원어민 수준이.
아, 그, 아, 한 가지 궁금한 게 생겼습니다.
기대됩니다. 뭡니까?
그럼 하와이 그 사업체 안에서는 다 영어로 쓰십니까?
영어로 다 하죠.
직원들과 함께 회의도 영어로 하시고.
오, 대단하시네.
영어로 합니다.
회의도.
본인 이름도 아마 그러면 아마 하와이에서는 영어 이름이 필요할 겁니다.
다 영어로. 전 제임스입니다.
제임스 정.
제임스 정,
제임스 정.
제임스?
제임스 본드, 제임스 정.
제임스 정입니다.
저는 스트레스라고 알고 있는데요. 누가 그러던데? 저 정준호 하와이의 이름이 외국 이름이 예, 스트레스라고.
Hey, what is your name? My name is Stress. <laughs> 저런 저런.
전 스트레스라고 들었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왜 이름을
고향, 고향은 예산인데 <laughs> 제임스 정이라고.
제가
충남 예산의 제임스 정이에요.
고향도 자주 내려가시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충남 예산의 제임스.
예산의 제임스 정이라고 하면 다,
엄니 나유 제임스 정.
다 압니다.
그리고 우리 저기 지금 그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딱 그 이름에 가장 적합하다고 지금 여기서 지을 수 있는 그런 이름이 혹시 있습니까?
아,
이휘재 씨.
영어 이름이요.
예, 영어 이름 하나 좀 지어주시죠.
어허.
아,
자꾸 자꾸 저를 너무 보지 마십시오. 충남 예산의 제임스.
이 이휘재 씨는 섹시하고 귀엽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앤디,
오.
앤디.
앤디리.
아니.
이러다가 신화
앤디.
앤디 리,
그룹을 예?
앤디.
김상중 씨.
에릭이십니까, 그럼?
앤디, 앤디
예, 앤디.
앤디리.
어떻습니까?
원래 이름이 있습니다만은.
이름이 무슨 이름이?
이름 있죠, 외국 이름.
아, 있습니까?
저, 아, 있습니다. 아, 이거 밝히면 안 되는데, 진짜.
어, 뭡니까?
어, 진짜로 밝혀야 됩니까?
예, 밝혀야 됩니다.
어허, 이거. 어, 저는, 아, 이름, 엘리자베스입니다.
아, 남자 이름이 엘리자베스.
어, 저 외국 나와서 여자하고 나갔거든.
어허, 그럼 저도 밝혀야 됩니까?
아,
전 나타샤입니다.
러시아 분이십니다.
좋습니다.
나타샤입니다.
나타샤?
나타샤입니다. 나타샤.
엘리자베스?
어?
왜 차 안 타셔?
그렇죠. 김상중 씨 이름이 어울리는 이름이죠.
우리 김상중 대감은 묵직하고 또, 또 이 천하를 꿰뚫어보는 통찰력이 있지 않습니까?
어허.
조지.
약간 좀 이름이 흑인풍이지 않습니까?
아니 지금 어떻게 말입니다.
흑, 알리가 흑인풍이죠. 아니, 지어지. 대단한
마지막으로 우리 정운택 씨는?
아, 근데 아직도 인사를 안 한 분에게
아,
그럼요.
이름을 지어준다는.
이름부터 좀 짓겠습니다.
저도 아무리 먹고 살기 힘들어도 아무나한테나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는
아, 이렇게 되면 또 기회를 놓치셔서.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영어 이름 한번 지어봤습니다.
이제 어쨌든 그, 아, 마지막에 우리 저 하와이에 그 저기 원 그 영어로 말씀하신다니까.
그렇죠.
네, 한번 들어봐야죠.
아,
저희들이 다 했지만. 네, Santa Claus is to coming to town.
Coming to town.
Coming to town. 자,
원어민 수준으로 말씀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네이티브 스피커.
음, 내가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다음으로 합시다.
산타클로스 is coming to 예산.
컨디션이
닉네임, 아, 참 좋은 말입니다. 산은 산이요, 물은 셀프다. 물은 셀프지요. 왜 맨날 맞아? 그 다음 또 있습니다. 이천오 연기대상 패러디입니다. 이천오 KBS 연구대상 감정 실린 연기. 먼저 정운택 씨, 왜 맨날 맞아? 아, 이거 좀 아픕니다.
정준호 씨가 정운택 씨를 때리는 신이 있었어요. 무려 열, 열두 번인가 찍었습니다.
맞어. 우와.
한 씬에 무려 <clears throat> 거의 스물다섯 대 이상 정도
한 삼십 대씩 때렸습니다.
오.
정말로 세게, 그것도 둔탁한 소리 있지 않습니까?
뻑! 어떻게 때립니까,
예, 그런 소리.
쩍!
영화에서는?
그러니까 손으로 해서 머리를 이렇게 가격하는 건
손으로 때려.
한 번만 때려보시죠.
정확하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스물다섯 번을 맞았.
그게 바로 영화입니다.
그게 한 씬이고, 그렇게 해서 열세 번을 찍었어.
맞습니다. 영화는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정준호 씨가 얼음을 갖고 오라 그러더라고.
어?
와, 정운택 씨를 역시 사랑하고 어. 그래서 얼음을 갖고 와라. 얼음 찜질하게.
어.
얼음을 갖고 오자마자 자기 손에 대더라고요. <laughs> 탁재훈 씨, 탁재훈 씨 표현을 빌리겠어. 나 손 부었어. <laughs> 아, 예. 안 돼.
아, 손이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대부분 손으로 머리를 때리면 머리가 아플까요?
어, 대단하네.
손이 아플까요?
갑자기, 갑자기 문제 내신 겁니까?
머리가 아프지 않습니까? 머리가 아프지 않습니까?
손이 아프나요?
손이 이렇게 부었더라고요. 아직도 이 손하고 이 손하고 틀리지 않소?
아, 그러면 정,
저도 아직도 정신이 안 돌아오고 있습니다.
김대감님, 지금 분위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 싸하오.
좋아.
와, 아, 오늘 정답 제일 먼저 맞추시면 난나나송 해주시겠습니까?
오랜만에 들어보네.
아, 못하오.
왜, 왜, 영화, 영화, 영화 이미지 때문에
사실 그,
아, 그렇소.
그렇습니까?
그것까지 다 지금 연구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렇소.
근데 난나나송 들어보시니까 어땠어요?
아, 들어봤소.
어떻게?
아, 재밌어.
어, 어. 하지만 본인이 하기는 좀,
아, 분위기가 좀 더 다운되면 하겠어.
어.
제가 조금 더 얘기를 할까요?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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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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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